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1월 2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의 단엽입니다. 나사지 좋은 단엽이고요. 세 촉입니다. 단엽 세 촉이고요. 이번에는 녹호 계열입니다. 녹호, 전면 산반 녹호죠. 5촉이고요. 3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3촉입니다. 4번에는 호피반입니다. 색감 좋은 호피반이고요. 2촉입니다. 5번에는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한 촉에 신화 이렇게 달려 있고요. 6번에는 아주 화려한 산반입니다. 산반무늬 깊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두 촉입니다. 7번에는 호중투입니다. 산반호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변중투, 호중투고요. 두 촉입니다. 8번에는 화려한 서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9번에는 서산반입니다. 전면 서산반 두 촉입니다. 10번에는 미련입니다. 미련 4촉이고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1번에 단엽입니다. 나사지 좋은 단엽이고요. 나사지가 빠글빠글하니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바글바글합니다. 나사지가 아주 바글바글하고요. 단엽 3촉입니다. 1번에 단엽 3촉이고요. 6에서 0.8, 28만원입니다. 이번에는 전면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 아직 고정이 안 돼서 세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고정이 안 돼서 왔다 갔다 하고요. 고정이 되면은 아주 종자 우수 종자목입니다. 전면 산반 녹호로 이 정도로만 가 있으면 정말 멋진 종자인데 아직 고정이 덜 돼서 세력이 떨어져서 고정이 덜 돼서 왔다 갔다 하는 종자고요. 종자는 무진장 좋습니다. 전면 산반 녹호 5쪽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쪽이네요. 6쪽. 변도 후육질이고 아주 좋습니다. 종자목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두 분으로 딱 나뉘어서 종자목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 산반 녹호 이번에 5촉, 6촉입니다. 다 합쳐서 6촉이고요. 13에서 0.6, 0.8. 0.6도 있고요. 0.8도 있고 그럽니다. 이 폭이요. 2번에 15만원입니다. 3번에는 저번에 주문했다가 다른 걸 구입하셨습니다. 취소하시고 다른 걸 구입하셔서 다시 올렸고요. 멋진 종자입니다. 서호반 호피반 개체 같기도 하고 기부적으로 보면 호피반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너무너무 멋진 종자고요. 잎장마다 모초까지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극황으로 너무너무 화려한 개체고요. 변도 좋고 엽성 아주 좋고 색감 아주 좋습니다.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서호반이고요. 3번에 서호반 세초 8에서 15, 0.7, 15만원입니다. 4번에는 호피반입니다. 무명 호피반이고요.
한쪽에 지금 두 잎장이 잘렸습니다. 한쪽 반이고요. 호피반 색감도 좋고 변 좋습니다. 육질도 단단하고요. 4번에 무명 호피반입니다. 한쪽 반이고요. 9에서 0.6, 6만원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변도 좋습니다. 화려한 호피반. 5번에는 주금 소심 세홍소입니다. 한촉인데 이렇게 신화가 달려 있고요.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바라고요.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주금 소심 세홍소. 5번에 주금 소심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23에서 0.7, 5만원입니다. 6번에는 3반이 아주 멋진 종자고요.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죠. 두 촉입니다. 두 촉인데 뒷대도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게 보촉이거든요. 이렇게 멋진 종자 3반이고요. 변도 육질도 그런 대로 있습니다. 육질 이렇게 있고요. 아주 단단하진 않지만 육질도 괜찮습니다. 6번에 전면 3반이나 마찬가지로 3반 무늬가 아주 좋은 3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10에서 15, 0.8, 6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3반이고요. 7번에는 3반 호입니다. 3반 호 신화가 이렇게 멋지게 나왔고요. 모촉에도 3반 호문이 있습니다. 변이 아주 좋네요. 단단한 변에 입엽성 변입니다. 7번에 전면 3반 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10에서 12, 0.6, 6만원입니다. 8번에는 서반입니다. 화려한 서반이죠. 서반문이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예쁜 서반, 모촉까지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네요. 8번에 서반 두 촉입니다. 8에서 0.6, 6만원입니다. 9번에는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모촉에도 서산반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약간 서물성으로 소멸은 많이 됐지만 그래도 모축에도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소멸됐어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완전 육질도 단단하니 전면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아주 멋진 종자죠. 신화 올라올 때는 너무 예쁘게 올라오는 서산반. 지금도 정말 예쁩니다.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9번에 서산반 두 촉이고요. 9에서 0.6 5만원입니다. 10번에는 미련입니다. 이것도 그때 조그만 것들 올려서 거의 다 판매가 됐었는데 또 바꿔 가셨습니다. 다른 걸로 장단엽으로 바꿔 가셔가지고 이거는 다시 또 재판매합니다. 이거 인기가 엄청 좋았었는데 미련 이거 변이 단엽 같아요. 아주 단단한 면에 짤막하고 아주 단엽같이 그냥 단엽처럼 키우다가 꽃은 미련 아시죠? 두아의 소설입니다. 꽃도 정말 좋고요. 여배로도 키워도 너무 멋진 종자입니다. 미련 촉수로는 4촉입니다. 3에서 5, 0.6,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의 단엽입니다. 단엽, 나사지 잘 든 단엽이고요. 나사지 잘 든 단엽이고요. 이렇게 뿌리도 이렇습니다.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세 촉에 신화 한 대 달려있고 자마가 또 달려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달려있고요. 나사지 아주 좋은 단엽. 뿌리는 건강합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세 촉에 자마 한 대 달려있습니다. 단엽. 1번에 단엽 잎폭 0.8이고요. 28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종자는 아주 좋은데요. 아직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가운데를 좀 이렇게 분주를 해서 키워야 될 것 같고요. 가운데를 전진축을 잘라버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종자는 아주 우수 종자고요. 이렇게 녹호로 지금 이쪽은 전면 3번 녹호고 이쪽은 아주 녹호로 가 있습니다. 아주 고정은 덜 됐지만 종자 우수 종자목이고요. 나름 저렴하게 들어가셔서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두 쪽 분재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뿌리도 양쪽으로 분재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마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녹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번에 전면 산반 녹호 6촉이고요. 이 폭이 0.6에서 0.8입니다. 15만원이고요. 3번입니다. 3번은 서호반, 아주 멋진 종자 서호반이고요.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요. 이렇게 잘 들어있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뿌리 아주 좋습니다. 서호반입니다. 3번의 서호반, 세 쪽이고요. 변도 좋고 무늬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 폭이 0.7, 15만원입니다. 4번에는 종자는 우수종자목인데 뿌리가 조금 약합니다. 한쪽에 한쪽 반이고요. 뿌리 벌브도 있고. 근데 이렇게 철사로 엮어서 심어놓으면 아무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 종자는 최우수 종자였고 뿌리는 세 가닥, 건강한 뿌리 세 가닥이라 키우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4번에 호피반, 종자 좋은 호피반, 한쪽 반에 이 폭이 0.6, 6만원입니다. 5번에는 세홍소입니다. 세홍소 신화 이렇게 달려있고요. 뿌리, 짧은 뿌리 두 가닥에 긴 뿌리 두 가닥입니다. 이렇게 두 가닥 있습니다. 신화가 달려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세홍소 뿌리 네 가닥입니다. 건강한 뿌리 두 가닥에 짧은 뿌리 두 가닥 있습니다. 신화 한쪽 달려 있고요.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주금소심 세홍소 이 폭이 0.7이고요. 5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아주 좋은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깊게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초까지 이렇게 뿌리도 자마도 또 달려있네요. 두 촉에 산반 두 촉에 자마 한 대 달려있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3번에 아니 6번에 산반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8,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전면 산반 호죠. 모촉에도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의 전면 산반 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뿌리는 5가닥입니다. 뿌리는 5가닥 이상 없을 것 같고요. 7번에 산반호, 전면 산반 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6입니다. 6만원이고요. 8번에는 서반입니다. 서반 종자 우수 종자목이고요. 서반 무늬 화려하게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두 촉 모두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는 탄화현상은 약간 있지만 뿌리는 총 6가닥이 있습니다. 짧은 뿌리 포함 6가닥이고요. 벌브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벌브가 있어서 더 키우는데 더 좋을 것 같고요. 서반 아주 예쁜 서반입니다. 8번에 서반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6입니다. 6만원입니다. 9번에는 서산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전면 서산반이고요. 이렇게 전면으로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에도 이렇게 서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변도 단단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게 모촉입니다. 모촉인데 이렇게 잘 들어있네요. 서산반 무늬. 두 촉이고요. 뿌리 이 정도면 7가닥 정도 됩니다. 건강하고요. 서산반 나름대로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서산반 두 촉에 이 폭이 0.6입니다. 5만원이고요. 10번 마지막 번 미련입니다. 뿌리는 여러 가닥 있습니다. 짧지만 여러 가닥 있고요. 위에도 내리고 막 뒤에도 내리고 잘 내렸습니다. 총 4촉입니다. 4촉인데 변이 아주 좋아요. 미련이 두와 소설이죠. 변이 단엽변 같습니다. 그냥 키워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근데다 또 두와 소설입니다. 이렇게 미련 4촉입니다. 이 폭은 0.6이고요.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 추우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요즘 독감하고 코로나가 다시 또 찾아오고 있답니다. 모든 분들 감기, 독감 예방 미리미리 하시고요. 요즘은 아침 저녁 꽤 추워요. 또 이제 추워지고 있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난실 동해 입지 않도록 미리 미리 겨울 대비 하시고요. 내일 아침에 또 좋은 모습으로 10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